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 요 늙은 호박으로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늙은 호박 자를 때는 이렇게 홈 파인 곳을 칼집을 넣어 가지고 자르면 잘 잘린답니다. 근데 집에 늙은 호박 한 개씩 있으면은 오래 보관하지 말고 빨리 한번 잘라보세요. 잘라보시면 예전에 제가 한번 잘랐는데 구더기가 진짜 벌레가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도 보세요. 요 구더기 알이 여기 요렇게 벌써 생겼어요. 해보세요. 이 벌레는 막 날라다녀요. 날라다녀요. 팍팍 날라다녀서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 그대로 두면은 완전히 속에 구더기 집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예 못 먹게 돼요. 그래서 잘라서 미리 미리 확인을 해보세요. 오늘 제가 보관하는 방법으로 한번 보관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부피 크게 차지하지 않고 간단하게 맛있게 드시는 방법입니다. 이제 여기 홈 파인 곳을 집중 겨냥을 해가지고 감자 깎는 칼로 깎으면 아주 잘 깎인답니다. 보통 호박으로 호박죽 해 드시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호박죽 해 드시지 않고 다른 방법인데 오늘 하는 방법으로 호박죽 해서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께는 약간 도톰하게 썰어줍니다. 도톰하게. 도톰하게 썰어라 해놓고 지는 얇게 썰인다. <laughs> 익하겠다. 그래서 요렇게 썰었습니다. 서는 방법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내 맘대로 썰면 돼요. 요렇게 해갖고 찜기에 올려가지고 김나기 시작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쪄주시면 돼요. 약간 익혀가지고 할 거예요. 보세요. 색깔이 약간 투명해졌죠? 요 정도로 요렇게 찌시면 됩니다. 요래 가지고 말리세요. 참 말리는 게 아니고 상그라이 식혀줍니다. 식혀갖고 요래 갖고 냉동실에 보관해도 되고 생거 그대로 잘라가 냉동실에 보관해도 되는데 냉동실 미어 터질락 하지, 그지? 이것저것 다 보관하다 보면은 냉동실도 가정집에 많이 크지도 않고 하니까. 첫 번째 방법인데요. 여러 가지 드시는 방법 여러 가지 알려드릴게요. 건조기 요즘 많이들 집에 계시지? 요거는 제가 엄청 오래전에 산 거라 가지고 요 모델은 보통 보면 단종되고 새로운 게 또 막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새로운 거 나오는 거 제가 또 찾아보고 제품 구매에 올려 놓을게요.
공구하라고 이거 제가 이거 자꾸 건조기에 말리니까 공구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오는데 공구 그거 해도 크게 많이 싸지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좋은 제품 아니면은 저는 많이 싸지 않으면은 가급적이면 공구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보고 돈만 번다고 속물이라고 욕하지 마이세요. <laughs> 이웃님들한테 좋은 물건을 싸게 공구를 해야지 아무끼나 하고 서비스도 안 되는 거 그런 거 하면 안 되잖아, 그지? 70도 해가지고 48시간인데 요거는 쪘는 거라 가지고 금방 마르거든요. 좀만 있으면 이렇게 바짝 말려버려요. 이래갖고 그냥 젤리처럼 과자처럼 간식으로 드셔도 되고, 나는 요게 단 게 좋다 안 단 건 싫다 하시면은 말릴 때 약간 단맛을 발라가지고 말리시면은 훨씬 더 맛이 좋아요. 근데 요즘은 다 단 거를 또 많이 또 싫어라 하시니까 저는 그냥 했어요. 올리고당이나 요즘에 요거는 생강인데 생강 젤리 만들려고 하는데 곧 올릴 테니까 구독하고 알람 설정 해 놓으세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이소. <laughs> 요렇게 바짝 예쁘게 말렸습니다. 이게 육포 같지? 육포. <laughs> 고기 같아요. 고기. 요렇게 해서 그냥 냉동실에 보관을 해서 드셔도 되는데 그래도 자리 차지한다, 맞지? 자리 차지를 하니까 요걸로 분쇄기에, 요 분쇄기도 제가 사용을 하면 이거 어디 거예요 이랬는데 이것도 엄청 오래됐어요. 오래돼 가지고 이 제품도 없어 가지고 제가 또 괜찮은 거, 또 잘 갈리는 거 찾아보고 올려 놓을게요. 또 영상 찍다 보면 그거 어디서 사야 하면 자꾸 물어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구글에서 쿠팡 그 제휴 프로그램을 같이 연결시켜 놓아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곱게 갈았습니다. <laughs> 옛날에 그거 빵깨 살 때 빨간 벽돌 그거 갈아가지고 빵깨기와 고춧가루 한다고 했는 그거 생각나네. 이거 하이기네. <laughs> 그때는 막 돌로 막 그제 막 이래가 부숴가지고 막 갈아가 고춧가루 하고 니는 신랑 해라 나는 마누라 할게 여보 자기야 <laughs> 이러면서 가다 보면 엄마가 야야 아 봐라 빨리 들었나 운동화 빨아라 하고 막 이렇게 가. 그때 진짜 좀 막 짜증 나던데. 내가 사남매 중에 맏이라 가지고 아이고 막 허리가 희도록 알을 업고 키웠어요. 중간에 옛날에는 또 왜 많이 좀 못 먹고 살아가지고 저 세상에 한 명씩 가고 했잖아요. 중간 터울이 많이 나갖고 아 업는다고 허리가 흰다 희. 그놈 아 본다고 아 다 키워놨는데 아 본고 공은 없다 하더만 말라고 말라고 살리나 놈아 사는 게 힘들다 또 이지라 한다 동생이. <laughs> 요래 가지고 부피 그 큰 호박이 말리니까 요것밖에 안 됐어요. 요거를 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요것도 어차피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혹시나 또 약간이라도 덜 말랐으면은 또 곰팡이가 필 수 있으니까 요거는 뭐 양이 작으니까 냉동실에 들어갈 자리는 있다, 그지? 그리고 전분가루나 아니면 계란 같은 거 이런 거 풀어 가지고, 그지? 싹싹싹 해가지고 드셔도 되고요. 또 이걸로 매나 호박 수프 끓여도 되고, 뭐 밥 드실 때 넣고 비벼 드셔도 되고, 여러 가지 활용도가 많은데 나는 그것밖에 생각 안 나는데 이웃님들도 이걸로 뭐 해 드시는 방법 있으면 생각나면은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 다른 사람들한테 또 도움이 많이 돼서 오늘 하루 좋은 일 합니다. 그러면은 좋은 일 많이 하면 천당 간다. <laughs> 자, 요렇게 해놓고 요거는 단백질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많이 먹으라 그러잖아요. 그럼 요거를 두유도 고칼슘 요런 거 드세요. 고칼슘. 나이 들면은 칼슘도 부족해가 골다공증도 걸린다, 맞지? 아이, 나이 들면 먹을 것도 많고 막 영양제가 한 움큼 먹으면 배가 부르다 막 사놓고 먹지도 않고 맨날 그런다, 그지야? 그래도 단백질은 꼭 챙겨서 드셔야 됩니다. 그래가 요러가 미숫가루에 태워 드셔도 됩니다. 제 영상에 보면은 약초 같은 거 막 갈아가지고 미숫가루 태워 먹고 하잖아요, 그지? 제가 약초 나라라고 요새 산에가 약초 많이 캐잖아요. 그거 약초 선생님하고 같이 영상 올리는 거 채널 한 개 더 팔 거거든요. 파면은 나중에 많이 구독해 주세요. 자, 요것도 식용유인데 요거는 현미 식용유, 현미로 만든 기름인데 기름 냄새도 전혀 나지 않고 대구에 미성당인가 그거라고 무슨 그게 있어요. 만두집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꼭 요 현미 기름으로 만두를 굽는데 전혀 기름 냄새 나지 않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름이 뭐냐고 물으니까 현미 기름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사용하고 있어요. 이래 갖고 드시면 한 끼 식사 아주 훌륭하죠? <laughs> 잘했다고 생각되시면 잘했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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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러게 우리 주부나라님이지. 댓글 한번 적어주세요.